아니, 세구 직접 해보니까 눈이 크다고는 생각했는데 뭐지? 엄청 큰 게 느껴져가지고 너무 귀엽더라고, 세구가.
흠칫.
따니 따니 뀨?
누나.
따니 따니 뀨? 언니들.
누나.
아, 아.
좀 원래는 그런 애송이 같은 캐릭터 그저 그랬는데 어, 직접 해보니까 어, 이런 땅꼬마 캐릭터도 되게 귀엽네 하면서 막 좋았어.
고송이.
눈도 입도 엄청 커졌어요. 그러니까 뭐 세구는 입 좀만 하면 그냥 으아 스시버거 마냥 입이 쫙쫙 찢어지더라고요. 그래서 막 오, 눈도 좀만 이렇게 하면 그냥 엄청 커지고 뭐지?
아.
<laughs> 뭔가 좀 다르네 하면서 막 우와, 우와. 눈알도 잘 굴러가고. <laughs> 그 표정 뭐야? 꼬부기 표정? 개웃기네. <laughs>
So cute. 재밌. 나도 버언니 하는 거 너무 재밌었어. 너무 카와이 하더라고요.